그리고 강동원 배우님은 이제 대사보다는 눈빛으로 표현해야 되는 부분이 많았는데 어떤 점에 좀 중점을 두고 연기를 하셨는지 궁금합니다.
이제 야, 영화를 저도 이번이 스물 몇 번째 영화였는데 영화를 찍다가 그 연기를 할 때 늘 그 화면 뭐 많은 시간을 연기를 했고 많은 작품을 했어도 늘 경직되는 순간들이 있어요. 연기할 때 가끔씩. 그럴 때 늘 생각을 해보면 어 제가 숨을 쉬는 걸 까먹고 있다거나 혹은 정확한 대사를 머릿속으로 읽고 있지 않을 때 그런 때 순간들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는 정말 그게 정말 기본적인 거지만은 가끔씩 까먹는 그 기본에 충실하려고 했고요. 호흡을 잊지 말자. 그리고 머릿속에서 정확한 대사를 잊지 말자. 뭐 하는 척 하지 말고 진짜 생각하고, 네, 숨 쉬는 걸 잊지 말자. 네, 그렇게 했습니다. 기술적으로. 네. 네, 어, 이 설계자라는 작품을 처음에 시나리오를 읽고 되게 어, 오랜만에 또 신선한 영화를 찍어볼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고서 작품에 참여를 했고, 이제 드디어 기자분들께 이렇게 영화도 네, 소개시켜 드릴 수 있게 됐는데, 어, 제가 처음 시나리오 읽었을 때 느꼈던 느낌을 네, 함께 공유한 시간이 됐으면 하고요. 네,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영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우측 카메라로 시선 부탁드립니다. 네, 그럼 이어서 감독님 모시고.
아무도 믿을 수 없다.